발자국은 우리 삶의 여정을 상징하는 작은 흔적이다. 우리가 걸어온 길과 미래로 향하는 방향을 표현하는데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다. 첫 번째로, 발자국은 우리의 과거와 경험을 나타낸다. 우리가 걸어온 길은 우리의 과거를 반영하며 이는 우리가 이루어낸 성취와 극복한 어려움, 그리고 배운 교훈들로 가득 차 있다. 두 번째로, 발자국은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상징한다. 각 발걸음은 우리가 내린 결정과 선택의 결과이다. 그것은 우리가 향하는 방향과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나타내며 그 방향을 따라 나아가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결단력을 보여준다. 또한 발자국은 우리의 영향력과 행동의 결과를 나타낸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 주변의 세계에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발자국은 종종 우리가 남기는 유산을 뜻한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발자국은 우리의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는 여정을 상징한다. 각 발걸음은 우리가 행복과 만족을 찾는 여정의 일부이며 그 여정은 때로는 어렵고 고난스러울 수 있지만 우리가 찾아가는 곳에 행복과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의 발자국은 우리의 삶의 여정을 반영하며 우리가 가는 길을 지속적으로 나아가는 용기와 의지를 상징한다. 함께 걷는 그 발자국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우리의 삶이 더욱 의미 있게 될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